요한복음 10장 31절에서 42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유다인들이 돌을 집어 예수님께 던지려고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아버지의 분부에 따라 너희에게 좋은 일을 많이 보여주었다. 그 가운데서 어떤 일로 나에게 돌을 던지려고 하느냐? 유다인들이 예수님께 좋은 일을 하였기 때문이 아니라 하느님을 모독하였기 때문에 당신에게 돌을 던지려는 것이요. 당신은 사람이면서 하느님으로 자처하고 있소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 율법에 내가 이르건대 너희는 신이다 라고 기록되어 있지 않느냐. 폐기될 수 없는 성경에서 하느님의 말씀을 받은 이들을 신이라고 하였는데 아버지께서 거룩하게 하시어 이 세상에서 보내신 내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다 해서 당신은 하느님을 모독하고 있소 하고 말할 수 있느냐? 내가 내 아버지의 일들을 하고 있지 않다면 나를 믿지 않아도 좋다. 그러나 내가 그 일들을 하고 있다면 나를 믿지 않더라도 그 일들을 믿어라. 그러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아 알게 될 것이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다시 예수님을 잡으려고 하였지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손을 벗어나셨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요르단강 건너편 요한이 전에 세례를 주던 곳으로 물러가시어 그곳에 머무셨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분께 몰려와 서로 말하였다. 요한은 표징을 하나도 일으키지 않았지만 그가 저분에 관하여 한 말은 모두 사실이었다. 그곳에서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희가 깨달을 것이다. 바로 우리가 누군가를 내 안에, 마음 안에 가지고 함께 살아간다는 것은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를 깨닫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내 마음 속에, 내 마음 안에 함께 살 때 두 개의 경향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입니다. 끊임없는 신뢰 속에 그 사람을 품에 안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이유가 어렵고 힘들 때마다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마음 안에 누군가를 품고 살면 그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힘을 얻게 되는 위로의 사람이 있습니다. 나를 위로해 주는 사람. 어쩌면은 그 사람이 무슨 말을 하지 않아도 그 사람을 생각하면 내 스스로가 위로를 받습니다. 그런 사람들을 우리는 그리운 사람이라고 합니다. 세상을 떠났든 살아계시든. 그래서 그리운 사람은 우리들 안에서부터 내가 그 사람을 알고 그 사람이 나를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운 정도를 이제 우리가 생활 속에서 표현하게 되면 그리운 사람은 내가 그 사람이 그립다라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자칫하면 그게 외로움으로 나타날 때가 있습니다. 그 사람을 그리운데 보고 싶은데 못 보니까. 근데 우리가 그립다라는 것을 외로움하고 연결짓기 시작하면 자칫하면 이기적으로 그 사람을 오해할 때가 있습니다. 즉, 내가 보고 싶을 때 봐야 되고 만나고 싶을 때 만나야 되면 결국은 그것이 그 사람으로부터 위로받기보다는 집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집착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오해도 생깁니다. 하지 말아야 할 오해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그 사람을 정말 위로하고 사랑하면서 기억을 하는가, 아니면 내가 집착하는가.
그 두 가지의 차이가 있습니다. 사랑하면서 기억하는 사람은 그 사람 자체로 나에게 위로가 됩니다. 하지만 집착하게 되면 그 사람이 자꾸 나에게 뭔가를 해줘야 됩니다. 왜 안 해주지? 왜 저렇게 하지? 뭐 때문에 저렇게 하지? 계속해서. 그러다 보면 이제 오해가 생기고 이해가 가로막히게 됩니다. 집착하는 사람과 사랑하는 사람 둘 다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으로 안에 있는 사람은 그 사람에게서 늘 내가 그 사람과 함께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희생할 수 있는 용기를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라는 것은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끊임없이 끊임없이 서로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뭔가를 하는 것입니다. 그 원리는 가위와 같습니다. 가위. 가위는 가운데 무엇가 들어오면 잘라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으로 기억되는 사람 사이에서는 항상 우리들의 사랑을 방해하는 것이 들어오면 잘라버립니다. 방해하는 것. 근데 집착하는 사람은 자칫하면 자기가 가위가 됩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걸 잘라내는 게 아니고 내가 원하는 대로 재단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만의 가위를, 마음의 가위를 들게 됩니다. 그러면 자기 마음대로 재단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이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욕심 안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놓고 상대 보고 왜 너는 그렇게 처신하냐? 왜 그렇게밖에 행동하지 못하느냐? 집착하는 사람.
그리고 그 집착이 뭘 만들어내느냐? 상처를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친구였다가 왼수된 사람이 있을 겁니다. 분명히 전에는 그 사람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그 사람이 있었는데 지금은 둘이가 왼수된 사람이 있을 거예요. 왜? 내 마음대로 내 마음의 가위를 들고 재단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사랑의 가위는 우리들의 사랑을 위협하는 것, 심지어 내가 가지고 있는 의심 또는 의혹, 오해 이런 것들을 우리의 입장에서 잘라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들은 우리의 가위를 들고 집착하는 사람은 나만의 가위를 드는 것입니다. 과연 누가 자기의 삶을 행복하게 살겠습니까? 주님께서는 항상 아버지 안에 내가 있고 내 안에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의 일을 하는 것이다. 바로 당신과 하느님 사이에 우리의 가위를 들고 악마의 모든 계략들을 잘라내는 것입니다. 악마의 계략은 무엇을 항상 이용하느냐? 이기적인 것입니다. 이기적인 것. 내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 생각과 맞아야 되고 내 뜻과 같아야 되는 것. 거기에 악마의 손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착의 가위를 들게 되면 그 반쪽은 악마가 되는 것입니다. 집착의 가위를 들게 되면 한쪽은 내가 잡고 한쪽은 악마가 잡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랑의 가위를 들면 한쪽은 내가 잡고 한쪽은 너가 잡고. 그래서 나와 너가 우리의 사랑을 방해하는 것을 잘라내니까 그 안에 성령의 지혜가 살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아버지가 내 안에 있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라는 주님의 말씀처럼 한쪽은 예수님, 한쪽은 하느님, 한쪽은 아들이, 한쪽은 아버지가 사랑의 가위를 드는 것처럼 우리 역시 그분의 모습을 닮아서 한쪽은 내가, 한쪽은 너가.
그럴 때 악마는 잘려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자칫해서 우리가 이기적인 가위를 들게 되면 한쪽은 내가, 한쪽은 악마가 잡는다는 것을 꼭 기억합시다. 그래서 내가 그 안에 있고 그가 내 안에 있다는 것, 그것은 우리의 사랑을 지키기 위해서 서로가 가위를 맞잡는 것과 같다는 것을 다시 한번 묵상해 봅시다. 아멘.